아멘. 찾아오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장수가 칼집에서 칼을 빼들면은 무라도 자르고 칼집에 넣어야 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목사가 강단에 섰으니 한 사람이라도 은혜 받게 하고 내려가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강단에 설교를 끝내고 내려가려면 한 사람, 이 가운데 한 사람 은혜 받아야 되는데 은혜 받으시겠습니까? 네. 마태복음 11장 1절에 보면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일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은혜 받읍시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 모든 피조 세계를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으로부터 말씀의 세계가, 창조의 세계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절에서는 1장 2절에서는 하나님의 창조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창조는 땅의 혼돈과 공허 그리고 짙은 흑암 속에서, 어둠 속에서 시작됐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아주 놀라운 표현이 2절의 말씀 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루아흐 엘로힘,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수면 위에 운행하신 다음에 창세기는 시작되었고, 그리고 3절에 창조의 첫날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운행하셨다는 말은 휩쓸어 가셨다는 그런 뜻인데, 신명기 32장 11절에 그 동일한 뜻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신명기 32장 11절과 12절 말씀을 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도다. 아멘. 신명기 32장 11절에서 12절 말씀 가운데 어미 독수리가 보금자리에 있는 새끼를 보호하려고 힘을 다해서 창공을 나르고, 그리고 그 새끼들을 휘감아서 보호하고 있는 그 모습이 성령께서 운행하셨다는 그런 뜻과 같은 뜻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 그 상태에 마치 독수리 날개 위에 어둠 같은 성령께서 운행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보기 좋으신 에덴의 동산이 시작되었고 창조의 역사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정오 12시 아무도 물 길러 오지 않는 그 시간에 광야의 태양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쩌면은 마라의 쓴물과 같은 고통의 물을 만나고 있는 그 사마리아 땅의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지친 인생, 목마른 여인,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 속에 있는 인생과 같은 그 여인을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빛이 없고 소망도 없고 마치 아무것도 창조되지 않은 그 세계와 같이 흑암 속에 갇혀있는 강도 만난 인생의 모습으로 이 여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오늘 자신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자신의 인생의 빛이요 소망이요 자신의 인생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은 찾아오시는 예수님이 되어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일을 마치시고 이제 갈릴리로 돌아가시는 그 길 가운데 사마리아로 통행하시겠다는 뜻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 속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빛과 소망이 되시고 새 창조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에덴의 기쁨과 같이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마치 성령께서 수면 위에 운행하신 것처럼 이 사마리아 여인 가운데 찾아오셔서 이 사마리아 여인 가운데 운행하고 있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혹시 흑암이 있습니까? 공허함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어둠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 가운데 오늘의 말씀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새 소망의 역사가 이 시간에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일들이 시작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들이 다 떠나가는 빛의 역사가 이 시간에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 저와 여러분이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났듯이 오늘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만남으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의 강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하시면서 숨을 내어 놓으시니 그들이 성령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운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로 살게 되는데요. 이 찾아오시는 예수님은 우연히 이 여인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4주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누셨는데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옆 사람에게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즉흥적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에 이끌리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실행하시면서 공생애를 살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사역을 마치시고 갈릴리로 돌아가실 때에 예수님은 계획하셨습니다. 이 여인을 만나기로 계획하시고 이 여인을 향하여서 유대인들은 통행하지 않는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제 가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갈릴리로 돌아갈 때 어쩌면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면은 지름길이어서 빠르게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단 동편으로 지나가거나 해안도로를 통해서 두세 배 먼 거리를 지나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게 된 것이 통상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사마리아 사람들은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또 사마리아 땅 자체도 그 땅을 밟는 것조차도 더러운 땅을 밟고 지나가는 것을 그들은 경멸하고 싫어했던 것입니다. 그 배경을 살펴보면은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는데요. 앗수르는 혼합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혼혈들이 일어나게 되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도 그 땅에서 연합하게, 이방인과 연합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땅 사람들이 혼혈되고 또 이방의 신들이 전해지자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들이 많았습니다. 유대인들, 특별히 남유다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그들은 혼혈된 사람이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고 유대의 정통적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으로 취급해서 개와 돼지보다 더 부정한 사람들로 여겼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포로 귀환 후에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거나 성전을 재건할 때 그들이 돕고자 했지만은 그들의 도움조차 원치 않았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어요. 이 유대인들이 바라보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처럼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그 부정한 땅에 사마리아 사람 중에 특별히 여자는 더 취급받지 못했던 그 시대 속에 그 여인을 찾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아간 이 여인의 모습을 그 후의 말씀에 살펴보면은 남편이 다섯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남편이 5명이 있도록 인생을 험악하게 어쩌면 살아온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낮에 물을 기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이제 해질녘에 물을 길러 나오는데요, 이 여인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는 사회적으로 어쩌면 고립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단절된 그런 인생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 이 여인을, 아무도 찾지 않는 이 여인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시고 계획적으로 그 여인을 만나시고 그 12시 그 뜨거운 태양빛 아래 우물가에서 그 여인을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 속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생각지도 않았던 예수님과 만남을 통해서 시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수를 후에 경험하게 되고요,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될 것인가요? 어릴 적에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또 커서도 이해가 되지 않고 기분이 나쁜 적이 있었습니다. 언제냐면은 찬송가를 부를 때인데요. 어떤 찬송이냐면 찬송가 151장에 보면은 가사가 그랬습니다. 벌레 같은 날 위에 주 보혈 흘렸네. 다른 말들도 많은데 왜 벌레라는 말을 여기에 기록했을까? 이 151장의 1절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 흘렸네. 그런데 이 벌레가요, 143장에 또 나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하여 큰 해 받으셨네. 이렇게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벌레라는 말을 들으면서 이 찬양을 고백하면서 은혜가 없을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할 때는 입으로는 찬양하지만은 속으로는 벌레라고까지 고백해야 되는 것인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부르지만은 내가 벌레라는 사실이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그렇게 고백하는 입술의 고백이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성령을 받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이 찬양을 부르니까 벌레만 또 못한 나의 인생이었구나 하는 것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크신가를 알게 되고 고백하게 되는 찬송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찬양을 부르실 때 어떤 마음으로 부르십니까? 이 벌레만 또 못한 날 위해 주님께서 고초 당하셨네. 그런데요, 제가 은혜 받은 찬양이 또 있는데요, 찬송가 410장을 그렇게 많이 불렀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410장이었는데요, 이 찬송가가 개편되면서 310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사도 끝에 조금 바뀌었는데요, 310장 한번 같이 한번 1절만 찬양해 볼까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민수기 6장 22절 27절의 말씀에 보면은 제사장의 축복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우리 사랑이 많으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요, 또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고요, 복을 한량없이 내려주시기를 원하시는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벌레만 또 못한 모습일지라도 이스라엘의 그 어떤 사람도 찾아가서 만나기를 꺼려하는 우물가의 인생의 고통 가운데 있는 여인일지라도, 흑암과 어두움과 공허함 속에 방황하는 인생일지라도, 돼지 주염 열매를 맺고 방황하는 둘째 아들 탕자의 모습일지라도 찾아가셔서 만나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쏟아 부어주시고 또 그의 마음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소망으로 빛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 되신 것을 저와 여러분이 찬양하고 믿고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야말로 이 땅에서 어떠한 물로도 채울 수 없는 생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뜻밖의 생각하지도 못한 그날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6절과 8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이 여인의 삶의 모습을 예수님이 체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6절과 8절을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셔서 피곤하셨다고 말씀 기록하고 있어요. 목마르셔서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 여인의 목마름을 육체를 가지고 체험하시고 그의 피곤한 인생을 예수님은 피곤한 인생의 발걸음을 흙먼지길을 걸어가시며 체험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인생을 누가 알냐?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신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인생의 고민이 있습니까? 슬픔이 있고 아픔, 여러분 이 우물가의 여인처럼 목마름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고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목마름을 나도 목말라서 알고 있다. 내가 너에게 물을 청하는 것은 너가 내게 물을 청하는 것을 내가 말하려고 한다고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너가 내게 물을 청하였을 것이라고 오늘 말씀 속에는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마름, 여러분의 인생의 공허함, 여러분의 어두움, 칠흑과 같이 깊은 그 어두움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내가 너를 다 안다. 내가 너를 아니 너가 내게 구하여야 된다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도 말씀 가운데 임하셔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의 내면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여인처럼 점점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오셨는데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구원의 문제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만나기도 하지만은 나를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만나고 싶어 하신다. 예수님은 나를 만나 주시고 나를 만나보고 싶어 하시고 나와 대화하고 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요, 제자들은 이제 함께했던 제자들은 없고 그 여인과 예수님만 남아있는 모습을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그 여인은 단둘이 남아서 대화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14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여인을 홀로 있는 예수님께서 여인과 단 둘이 남아서 이런 대화를 나누시면서 예수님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그 여인에게 주시고 생수가 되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구원의 문제는 여러 사람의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나의 문제, 개인의 문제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밝혀주시고 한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천국에서 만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초대를 받았지만 예복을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바깥으로 쫓겨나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내가 교회 안에, 교회 공동체 안에 앉아 있지만은 내가 구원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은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내가 은혜 받고 돌아가고, 내가 예수님께 예배하고, 내가 찬양하고, 나의 기도를 드리고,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 있는 은혜의 때를 우리가 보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 한 사람은 우리가 되고 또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한 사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이 3장 전에 4장 전에 나왔던 한 사람이 있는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이 3장에 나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말씀으로 나오는데요. 그 배경들을 살펴보면은 가나 혼인잔치가 2장의 말씀에 나옵니다. 가나 혼인잔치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역사, 표적의 역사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심으로 인간의 힘으로는, 율법으로는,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모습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될 수 없음을, 거듭날 수 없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고요. 사도 요한이 그 말을 7가지 표적의 내용으로 이 요한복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역사를 부연하고 있는 말씀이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무리 유대인으로서 훌륭한 사람이고 율법을 잘 지켜왔고 율법 교사고 그런 사람이었던 니고데모였을지라도 그는 예수님을 밤에 찾아오는 밤의 사람이었다고 사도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는 거듭남을 이야기했지만 이해하지 못하고 이 거듭남에 대한 것들을 깨닫지 못하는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수님의 놀라운 구원의 구속이 아니면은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누가 봐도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만나면 그에게도 생수가 주어지고 구원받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사도 요한은 이 부연하는 말씀들을 통해서 니고데모와 오늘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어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이 필요치 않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영이 아니면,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니고데모나 사마리아 여인이나 저와 여러분이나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그 주님께서 주시는 생수를 맛볼 수 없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됨의 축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을 사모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때마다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을 의지할 때마다 우리의 입술은 열려지게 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시인하게 되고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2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게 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오늘날에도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요, 우리와 함께 거하실 뿐만 아니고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는, 성령으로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흑암이 있습니까? 공허함이 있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처럼 깊은 목마른 삶의 그런 어두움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운행하시면 빛의 역사가 일어나고 소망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생수를 경험하는 목마른 것이 해결되는 역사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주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을 의지하고 늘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영이 운행하시는 복 있는 삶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는데요. 우물가의 여인처럼.